SU 일일삼삼은 SU 일공삼 에스알의 릴레이 용량을 높여서 마그네트 개폐기 없이도 가동할 수 있는 기계장치의 범위를 넓게 만든 제품입니다. 또한 표시창과 스위치를 개선하여 조절기의 상태를 쉽게 파악하고 조작이 쉽도록 개선된 제품입니다. SU 일일삼삼 시리즈는 세 가지의 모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SU 일일삼삼비는 SU 일공삼 에스알과 기능이 거의 동일합니다. 분 단위로 조절되는 제상 타이머가 내장되어 있는 온도 조절기로서 냉동, 냉장, 수족관, 부화기 등에 사용되며 자동 제상 기능, 수동 강제 제상 기능, 메인 제어 기능, 보조 알람 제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센서의 선 길이는 이 점 오 미터이고 센서 소자는 정밀도 영 점 이 퍼센트급의 서미스트 오케이이며 제어 방식은 릴레이 접점 출력 방식입니다. 희망온도 설정 범위는 마이너스 오십 도씨에서 백오십 도씨까지이고 제상 타이머 설정 범위는 영에서 구백구십구 분까지입니다. 조절기의 입력 전원은 에이씨 백 볼트에서 에이씨 이백사십 볼트 사이의 모든 전원에 사용 가능한 프리볼트 제품입니다. SU 일일삼삼 비투는 차온 온도 조절기로서 온도 센서 두 개가 사용됩니다. 두 곳의 온도 차이를 읽어서 설정해준 온도 차이를 벗어나지 않게 유지시켜주며 태양광 온수 보일러, 온수 탱크 시스템 등에 많이 사용됩니다. SU 일일삼삼 비에이치는 온습도 조절기로서 온도 센서와 습도 센서를 동시에 사용하여 원하는 온도와 습도를 맞춰주므로 가열, 냉열과 가습, 제습에 동시작동이 가능합니다. SU 일일삼삼 시리즈는 용도만 다르고 사용법이 비슷합니다. 여기서는 SU 일일삼삼 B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온도 조절기를 보시면 설정에 사용되는 세트, 올림, 내림 버튼과 강제 제상에 사용되는 제상 버튼이 있습니다. 위쪽의 큰 표시창에는 현재 온도를 표시하며 그 아래 작은 표시창은 희망 온도를 표시해줍니다. 그리고 조절기가 스위치를 작동시키면 희망 온도의 오른쪽에 있는 on one, on two 중에서 작동 중인 램프에 불이 켜집니다. 센서선이 단선되었거나 연결의 접촉 상태가 좋지 않거나 제품과 맞지 않는 센서를 연결하면 표시창에 E, R, R 표시가 나타납니다.
희망 온도를 맞추시려면 세트 버튼을 한번 누르세요. 그러면 아래창에 표시 중인 희망 온도가 깜빡거리게 됩니다. 이때 올림이나 내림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희망 온도로 맞추어 줍니다. 버튼을 한 번씩 누르면 최소 단위 하나씩 온도가 바뀌고 길게 누르면 빠르게 바뀝니다. 온도를 맞춘 후 다시 한번 세트 버튼을 누르시면 깜빡거림이 멈추고 희망 온도 설정이 끝납니다. 모든 설비자 설정은 세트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서 설정 모드로 들어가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눌러서 원하는 설정을 찾아가고 올림이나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원하는 설정을 마치면 세트 버튼을 길게 눌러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모든 설정을 차례대로 완료한 뒤에 빠져나오셔도 됩니다. 세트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서 설비자 설정 모드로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 디아이에프가 나타납니다. 디아이에프는 편차 온도 설정입니다. 편차 온도는 설정 온도의 앞뒤로 on off되는 온도 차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희망 온도 삼십 도씨에 편차 온도 일 도씨를 설정하면 온도 조절기는 H, 즉 히터 설정일 때 이십구 도씨에서 히터를 켜고 삼십 도씨에서 히터를 끄게 되고 C, 즉 쿨러 설정일 때 삼십일 도씨에서 냉동기를 켜고 삼십 도씨에서 냉동기를 끄게 됩니다. 설정 범위는 영 점 이 도씨에서 이십오 점 영 도씨까지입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D, L, T 지연 타임 설정이 나타납니다. 지연 타임 맞추기는 스위치에 켜지는 동작을 지연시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냉동기가 켜졌는데 순간정전으로 전기가 깜빡거리면 모터가 순간적으로 켜졌다가 꺼지고 다시 켜지면서 과부하가 걸려 손상되게 됩니다. 그래서 스위치가 켜지는데 지연 타임을 주면 순간정전이 되더라도 다시 켜질 때 설정된 지연 타임 후에 켜짐으로 모터가 손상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특수 상황에만 필요한 기능이므로 필요 없는 경우는 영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설정 범위는 영에서 삼백 초까지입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T, Y, P 정력 설정이 나타납니다. 정력 설정은 온도 조절기를 냉동 냉장이나 히터 중에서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지를 설정해주는 것입니다. 이 설정이 잘못되면 온도 조절기가 오동작하게 됩니다.
앞에 편차 온도 설정에서 정력 설정에 따라 온도 조절 방법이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H, 히터 또는 C, 쿨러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R, S, T 센서 온도 보상 설정이 나타납니다. 센서 온도 보상 설정은 특별한 원인으로 인해 센서로 읽는 온도가 실제 온도와 차이가 날 때 이 온도 차이를 수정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조절기를 켜니까 현재 온도 이십 도씨를 표시하고 있는데 실제 정확한 온도계로 재어보니 이십일 도씨이면 센서 온도 보상 설정에서 플러스 일 도씨를 설정해 주어서 센서에서 오는 신호에 일 도씨를 플러스 시켜주면 온도가 맞게 되는 것입니다. 설정 범위는 마이너스 삼십 도씨에서 삼십 도씨까지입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O, N 제상가동 시간 설정이 나타납니다. 설정 범위는 영에서 구백구십구 분까지입니다. 제상을 쓰지 않을 때는 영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O, F, F 제상 정지 시간 설정이 나타납니다. 설정 범위는 영에서 구백구십구 분까지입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T, 수동 제상 작동 타임 설정이 나타납니다. 설정 범위는 영에서 구백구십구 분까지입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다시 D I F 편차 온도 설정으로 돌아갑니다. 필요한 설정이 모두 끝나면 세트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서 설정을 마치시면 됩니다. SU 일일삼삼 B는 공장에서 출고될 때 아웃 투의 출력이 T, I, M 제상 또는 타이머 출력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공장 설정 모드에서 아웃 투의 출력을 에이엘 경보 또는 보조 출력으로 바꾸신 후 설비자 설정을 진행하시면 R, S, T 센서 온도 보상 설정 다음에 S, V, 투 경보 또는 보조 출력 온도 설정이 나타납니다. 설정 범위는 마이너스 오십에서 백오십 도씨까지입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D, F, 투 경보 또는 보조 출력 편차 온도 설정이 나타납니다. 설정 범위는 영 점 이 도씨에서 이십오 점 영 도씨까지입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D, T, 투 경보 또는 보조 출력 지연 타임 설정이 나타납니다. 설정 범위는 영에서 삼백 초까지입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설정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T, Y, 투 경보 또는 보조 출력 정력 설정이 나타납니다. 올림, 내림 버튼으로 H, 히터 또는 C, 쿨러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세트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다시 DIF 편차 온도 설정으로 돌아갑니다. 필요한 설정이 모두 끝나면 세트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서 설정을 마치시면 됩니다. 공장 설정 모드는 현재 온도 상태에서 올림 버튼을 누른 채로 세트 버튼을 같이 삼 초 이상 눌러주시면 F, I, L 표시가 나타나면서 진입하게 됩니다. 이때 DIF 표시가 나오면 설비자 설정 모드로 진입된 것이므로 세트 버튼을 삼 초 이상 눌러서 빠져나오신 후 다시 시도합니다. F, I, L은 측정값 필터링 설정입니다. 온도 표시가 빠르게 오르내릴 때 센서로부터 읽어들이는 온도값을 지정해주는 횟수만큼 모아서 평균치를 표시하게 해주어서 온도 표시창을 안정시켜줍니다. 영에서 구 회까지 설정해줄 수 있습니다. 세트 버튼을 다시 누르면 S, T, H 설정 범위 상한 제한과 S, T, L 설정 범위 하한 제한이 차례로 나옵니다. 여기서 희망 온도 설정 값의 상, 하한 값을 지정해주면 지정해준 범위 밖으로는 희망 온도 설정을 못하게 됩니다. 다시 세트 버튼을 누르면 O, T, 투, 아웃 투의 용도 선택이 나옵니다. 에이엘 경보 또는 보조 출력과 T, I, M 제상 또는 타이머 출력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며 이 선택에 따라서 설비자 설정에 R, S, T 센서 입력 보상 설정 다음에 설정 항목들이 달라집니다. 다시 세트 버튼을 누르면 L, O, C 잠금 설정이 나옵니다. 여기서 ON 잠금을 선택하시면 희망 온도 설정을 제외한 모든 설비자 설정이 불가능해집니다. 다시 세트 버튼을 누르시면 처음에 F, I, L로 돌아갑니다. 세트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르시면 설정이 종료되고 표시창에 현재 온도가 표시됩니다. 에스유 일일삼삼비는 아웃 원 메인 출력에 릴레이 용량이 십육 암페어입니다. 따라서 이천백 와트 이하의 전력량까지는 별도의 마그네트 개폐기 없이 메인 출력에 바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림은 기본 배선도를 보여줍니다. 단, 여기서 보조 출력은 용량이 이 암페어이므로 보조 출력에 용량이 큰 기계 장치를 사용하시면 고장의 원인이 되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음 그림은 대용량의 기계 장치에 사용할 때의 배선도입니다.
기본 배선도의 기계 장치의 위치에 마그네트를 연결하고 별도의 입력 전선이 마그네트를 통해서 기계 장치에 전기를 넣어주도록 결선해주면 됩니다. 물론 센서는 온도 유지를 원하는 공간의 온도를 읽을 수 있도록 위치를 잡아주어야 합니다. 메인 출력의 모터와 같은 유도성 부하가 걸리면 릴레이에 스파크를 발생시켜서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모터 종류는 삼백오십 와트 이하만 메인 출력에 연결하여 사용하시고 그 이상의 용량은 반드시 마그네트를 이용하십시오.